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TV 유진석 전문가입니다. 자, 어린이날 <laughs> 지나고 났더니 내일이 어버이날이네요. 야, 지금 여러분들 어버이 또 이제 부모님에게 또 선물도 해주셔야 될 텐데요. 혹시나 여러분들 선물할 게 좀 모자랄까봐 저희가 하나 또 보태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스크팩 한 박스를 여러분들에게 다 저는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화번호로요. 전화번호 여러분들 이름을 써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전원 마스크팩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크팩 한 박스를 다 드리고요. 거기에다가 저희 여러분들 수익 내기 요즘 수익 내기 어렵죠. 그래서 저희 방송에서 진행하고 있는 종목 추천 3일 무료 이용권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종목 한번 3일 동안 무료로 한번 받아보시고 또 맞으면은 또 <laughs> 거기 10만 원, 20만 원 또 벌면 또 부모님 용돈도 드리고 마스크팩에다가 여기까지 다 챙겨서 <laughs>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로 이름 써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 여러분들에게 연락을 드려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한번 방송 한번 진행해 볼까요? 자, 코스피 3200 다시 돌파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 이번 주에 공매도가 시작이 돼서 월 화요일날 증시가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았죠. 그래서 지금 요 분위기가 이번 주까지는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미국 증시가 좀 나와주고 반발 매수가 좀 들어와주면서 다시 3200까지 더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하루하루 예측하기는 상당히 좀 힘든데 전체적으로 큰 그림을 보면 박스권에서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하루하루 움직임은 상당히 조금 움직임이 좀 어렵지 않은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뭐 일부 또 증권 전문가들은 또 한번 여름쯤에 증시가 한번 폭락한다. 그리고 또 미국에서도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가 너무 고평가됐고 있기 때문에 한번 여름쯤에는 폭락한다는 얘기가 지금 슬슬 나와주고 있어서 그때 나오면, 그때가 되면, 근데 폭락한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고 그때가 되면 모든 자금을 통원해서 적극적으로 저가 매수에 나서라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자, 아직은 그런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어제 공매도 기미로 그런 기미가 그런 신호가 나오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 한번 좀 살펴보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게요. 자, 미국 증시가 일단 안 빠져요. 안 빠집니다. 뭐 미국 증시도 지금 떨어진다는 얘기 나와주고 있는데 안 빠지고 있습니다. 다우산업 다시 올라주고 있고 나스닥도 장중 내내 조금 안 좋았는데 금리 인상 이제 운을 띄워놨죠. 미국에서 이제 금리 인상하겠다라는 지금 운을 띄워놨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충격을 받았습니다. 근데 돈을 다 회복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S&P 500도 좋고, 자, 일단은 미국 경제가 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4월 고용보고서 발표 하루 앞두고, 자, 주간 실업 지표가 지금 강세적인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서 지금 미국 증시가 좀 강세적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다우지수, 야, 사상 최고치, 역사상 최고치, 다우지수가 생긴 이후로 역사상 최고치가 계속 매일 지금 현재 갱신이 되고 있고요. 자, 이틀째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갱신, 오늘도 갱신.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는 아직은 경고성 발언이 많이 나와주고 있지만 무너지지 않고 있다. 사실 경고성 발언이 지금 나오는 게 아니고요. 지금 뭐 사실 계속 나왔는데 계속 역사상 최고치를 나와서 해서 지금 안 맞아서, 자, 이게 뭐 한번 꺾인다라는 그런 약세론자는 언젠간 한번 맞겠지, 언젠간 한번 맞겠지라고 하면서 계속 약세론을 피고 있는데, 지금 야, 1년 넘게 한 번도 안 맞고 있습니다. 체면 다 죽였는데 이러다가 한 번 맞으면 거봐! 내 말이 맞았지 하는 게 바로 약세론자죠. 약세론자. 약세론자는 단 한 번에 맞는 거를 위해서 약세론을 피고 있고, 이거 말에 속아서 작년에 인버스 하신 분들이 반토막이 났죠. 인버스 하신 분들이 반의 반토막이 난 수준까지 떨어지겠죠. 증시는 계속 올라가는데 언젠간 떨어지겠지. 올라가고 있는데 떨어지겠지. 이런 기미 때문에 큰 손실 났는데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다만 미리 걱정할 필요가 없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겠고, 자, 우리나라 증시 한번 움직임, 3200 회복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지금 개인적으로는 월화일날 워낙 분위기 안 좋기 때문에 목 금요일이죠. 오늘까지 조금 분위기가 좀 상황을 좀 보지 않을까 싶었는데 미국 증시가 워낙 좋다 보니까 그냥 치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지금 코스닥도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지금 반등 나와주고 있고 코스피도 반등 나와주고 있고 상당히 지금 분위기는 좋은 분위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겠는데, 공매도가 시행이 되면서 사실은 코스닥 쪽에 공매도가 워낙 많아서 코스닥이 지금 분위기가 상당히 안 좋았는데, 자, 아직은 좀 오늘 조금 분위기가 살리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공매도가 끝난 게 아니죠. 이제 시작이죠. 시작입니다. 그래서 혹시 미국 증시가 꺾이는 모습을 보여준다 그러면 공매도가 압력이 더 훨씬 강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가 좀 문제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늘 지수 올라가다 보니까 개인 팔고 있고 외국인 팔고 있네요. 다만 이제 기관이 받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관이 사주니까 증시가 올라가네요. 그러니까 그동안 기관이 매도하면서 증시가 떨어졌는데 기관이 사주니까 올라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이 우리나라 증시에 지금 버팀목 역할을 해주면 이게 뭐 무너지지 않는다. 기관 사주고 기관이 안 사면 개인들이 사주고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지수를 올라가면 좋은데 그렇지는 않아서 조금 어려운 모습이고요. 고객 예탁금은 아직 73조 좀 그대로 좀 유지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한번 기관들 사고 있으니까 어떻게 사고 있는지 잠깐 좀 볼까요? 예, 지금 기관들 좋습니다. 금융투자 쪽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투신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야, 연기금이 사주고 있어요. 아, 연기금. <laughs> 아, 근데 어제 매도했네. 어제 매도했네. 장중에 방송할 때는 분명히 사고 있었는데 장 막판에 팔고 있어요. 장 막판에. 장중에 사고 있다가 장 막판에 한 번에 확 던져버리는 봅니다. 그런 식으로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 어쨌거나 지금 확연히 줄었죠.
사고 있습니다. 사고 있고 여기서부터 좀 줄었어요. 1,000억 단위로 매도하고 있었는데 100억 단위로 매도하고 있다가 현재 매수로 현재 지금 전환되고 있어서 연기금이 매도 세력이 아닌 이상 증시는 좀 괜찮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종합지수 분봉입니다. 지금 오늘 시작부터 계속 올라주고 있어요. 강세적인 흐름 보여주고 있고 기관들이 연일 계속 떨어질 때마다 사주고 있으니까 지금 종합지수 3200 바로 회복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일봉으로 좀 볼게요. 일봉으로 지금 보면 어우, 너무 좋습니다. 지금 현재 떨어졌다가 요거 밀려 내려갔다가 다시 금방 회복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조금 머물다가 다음 주 중에 요거 조금 어떤 전환 모색을 하지 않을까 지금 생각되고 있었는데 이번 주에 바로 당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다음 주에 여기서 조금 보합권 움직이던가 아니면 이거를 돌파하던가 둘 중에 하나인데, 월요일날 좀 분위기, 오늘 미국 증시를 좀 보고 거기에 맞춰서 좀 증시가 움직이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는데, 분위기상으로는 월요일날 지금 외국인 기관들이 매도 안 해주고 개인들이 좀 사준다고만 하더라도 요거는 한번 다음 주 중에 한번 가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습니다. 조금 역사상 신고가, 지금 <laughs> 지금 무너질 듯하고 무너질 듯 무너지지 않고 있고, 지금 6월 7월쯤에 한번 증시가 무너진다. 한 10%대 조정 나와준다는 얘기도 있는데 10%면은 300포인트죠. 300포인트면 얼마입니까? 이렇게 빠진다는 얘기인데, 그 다음에 여기서 혹시나 이렇게 빠지게 된다 그러면 이거는 적극적으로 매수해라. 적극적으로 여기서는 풀베팅하라 이렇게 증권사들이 나와주고 있는데, 실제로 분위기는 아직 무너질 분위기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무너지려면 미국 증시가 무너져야 되는데 미국 증시가 지금 아직은 무너질 분위기가 아닙니다. 미국 경제가 지금부터 이제 돌아가는 분위기니까. 그래서 지금 아직은 그 얘기는 아직은 지금 뭐 큰 의미는 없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공매도 시행한 지가 이제 일주일 됐죠. 월화 그리고 지금 4일째 목금일인데요. 자, 공매도 재개 일주일 지났는데요. 자, 지금 이제 공매도 하기 전에 지난주에 많이 빠졌죠. 지난주에 공포감 때문에 지금 많이 빠졌는데요. 자, 지금 공매도 이제 시행하고 이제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코스피 200 변동성 지수가 연중 최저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하방, 지금 주가가 이제, 그러니까 지수가 떨어지고 나서 오히려 지금 하방 안정화됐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연중 최저치라고 하는 거 보니까 공매도 막상 하면 어떡하지, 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막상 하고 공매도 한번 두들겨 맞고 나니까 오히려 공포 심리는 사라졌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니까 그냥 어쩔 수 없다라고 좀 받아들이는 분위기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일단 공매도 했는데 코스피 200 쪽으로는 큰 영향은 없었어요. 코스피 200, 코스피 쪽으로는 영향이 크게 없었는데 이게 코스닥 쪽으로 영향이 크네요. 코스닥 쪽에 아무래도 바이오 관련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코스닥의 영향이 커갖고 여파가 상당히 커서 공매도 재개 후에 코스닥 지수 150이 무려 9% 정도 하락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매도 과열 적출 내역 하면서 이렇게 전광판까지 만들면서 이렇게 보여주기 시작을 했는데, 자, 일단은 코스닥 쪽으로 일단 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매도 과열 종목, 하루에 공매도 쳐갖고 10% 이상 빠지면 공매도 과열 종목이 지정이 되는데, 자, 30개 중에 25개가 코스닥 종목입니다. 코스닥 종목에 지금 공매도 많이 치고 있다는 얘기고, 코스닥에 아무래도 바이오 종목이 있고 공매도 치기가 상당히 좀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공매도 치기가 상당히 좋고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니까 이 코스닥 쪽에 지금 변동성이 커지고, 앞으로 만약에 혹시나 이렇게 올라가다 지수가 이렇게 꺾이는 시기가 온다 그러면 지금은 괜찮죠. 지금 증권가 전문가들이 공매도 큰 뭐 걱정할 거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자, 요게 공매도가 지금 장 분위기 좋을 때 굳이 공매도 세력이 공매도 칠 필요가 없겠죠. 이 공매도 세력은 뭐죠? 장 분위기 안 좋을 때 한번 하려고 하는 거죠. 장 분위기 안 좋을 때는 주가가 안 올라가니까 먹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떨어질 때 쳐서 먹겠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은 안 치고 지금은 이제 좀 대기하고 있다가 지수 하락하게 된다면 공매도 칠 텐데, 이때 지수 매물에 매물을 불러서 상당히 좀 크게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 요때가 위험한 거죠. 장 좋을 때 공매도가 뭐 문제겠습니까? 증권 전문가들이 공매도 걱정하지 마라 얘기하는데, 자, 이 하방일 때 공매도 계속 쳐진다 그러면 매물에 매물을 부를 텐데, 그때도 그런 소리 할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자, 일단은 공매도 일단은 조금 뭐 일단은 얘 보니까요, 공매도로 현재 유입될 수 있는 금액이 4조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공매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약 4조 정도 되는데, 이게 장이 좋을 땐 괜찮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떨어질 때 4조에 4조. 자, 매도 물량이 4조가 더 쳐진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이게 상당히 지금 하방이 지금 크게 투매 상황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는데, 아직까지는 그런 거는 걱정할 건 없다. 그러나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뭐 하라 그랬죠? 스탑 로스 걸어놓으라 그랬죠? 스탑 로스. 저는 항상 스탑 로스 걸어놓는데 이게 너무 편해요. 제가 장을 방송하느라고 장을 계속 장중 내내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사놓고 있다가 갑자기 뭐 갔다 오면 이렇게 떨어져 있거나 이렇게 올라갔다가 쑥 내려온 경우가 많아요. 요즘에 보면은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게 많죠. 양봉이 나오는데, 그러니까 장중에 쑥 올라갔다가 쑥 팔고 한 번에 팔아버리고 이런 게 많죠. 분봉은 뭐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내려가는 게 많이 있죠. 그래서 지금 방송 갔다 오면 하고 보면 10% 20% 올라갔다가 벌써 제자리로 돌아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봤으면 한 20% 10% 벌었을 텐데 방송 갔다 오니까 본전이야, 본전. 그러다가 거기다가 계속 매물 나와서 마이너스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 스탑 로스. 자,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자, 내가 안 볼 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수익이 10%일 때 매도 치고 마이너스 3%일 때 매도 친다. 이렇게 조건을 적어 놓으면 이게 10% 이상 올라가면 매도 쳐지고 마이너스 3% 가면 자동으로 매도가 쳐집니다. 그래서 이런 스탑 로스 기능을 꼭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용해야 된다. 예, 제가 종목 불러줄 때 꼭 이거 하라고 했는데 이거 무시하고 마이너스 20% 30% 돼갖고 떨어져갖고 유진 전문가님 사라고 했는데 손실 났습니다. 그러지 마세요. 예. 자, 제가 손절 반드시 하라고 얘기하죠. 그거 모르면 사면 안 돼요. 주식 자체를 사면 안 돼요, 일단. 자, 그리고 공매도 첫날에 지금 봤더니 외국인 잔치야, 외국인. 자, 공매도를 꼭 필요합니다 라고 지금 금융위원장들도 나와서 얘기해주고 증권사에서도 분위기 많이 띄워줬는데 결국은 외국인들이 다쳐. 90%가 외국인이에요. 90% 공매도 쳤는데 90%가 외국인이에요. 자, 공매도 꼭 필요합니다 얘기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외국인들을 위한 제도였다는 얘기죠. 이 제도 자체가 주가가 많이 올라가서 갑자기 거품이 꺼지면 개인들 손실이 너무 커지니까 공매도를 쳐서 이 거품이 생기기 전에 끄자, 못 올라가게 하자. 그게 공매도 취지다. 너무 좋은 제도다라고 하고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누가 외국인들을 위한, 외국인들을 위한, 외국인이 위한, 외국인들 위한, <laughs> 아니죠. 우리나라 사람들을 위한, <laughs> 외국인들을 위한, 이게 말이 맞나? 하여튼 외국인들을 위한, 지금 잔치라고, 지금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인들은 뭐 거의 영향력, 지금 개인도 할 수 있죠. 근데 영향력 거의 없습니다. 지금 외국 기관들 약간 눈치 보는 것 같아요. 기관도 한 30% 정도 공매도 치는데 약간 지금 눈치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시행이 되고 주가가 이제 하방 압력이 심해진다 그러면 기관도 공매도 좀 많이 칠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외국인 기관, 외국인 기관, 외국인 기관 공매도 계속 쳐갖고 개인들 돈 빼먹겠다, 이런 전략이겠죠. 예. 자, 이거 외국인들 위해서 너무 좋은 제도 만들어놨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이 시행된 거는 이제 어쩔 수 없다. 시행된 건 어쩔 수 없다. 이거 못 막았다. 어쩔 수 없다 하는데, 자, 지금 불안한 제도들이 많이 있죠. 뭐냐? 개인들이 공매도를 칠 수가 있습니다. 공매도 칠 수가 있는데, 자, 공매도를 치면 60일 내로 무조건 갚아야 됩니다. 무조건 갚아야 됩니다. 요게 지금 하고 있는 요 제도가 있어요. 근데 기관하고 외국인들은 이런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걸 60일 내로 갚을 필요가 없어. 있어요. 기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가 혹시나 이게 내가 샀는데 주가가 올라가. 그럼 손실이죠. 그럼 개인들은 손실 났어도 무조건 갚아야 돼. 무조건, 무조건 어떤 식으로 갚아야 돼요. 그러니까 60일 내로 갚아야 돼. 이런 상태에서 60일 지났어요. 그럼 갚아야 되니까 어떻게 돼요? 손실 난 상태에서 갚아야 되죠. 근데 외국인 기관들은 그냥 들고, 손실 나도 그냥 들고 있으면 돼요. 들고 있다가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해도 돼. 이렇게 어느 순간 1년이고 2년이고 이렇게 도로 떨어지면 요때 다시 공매도 이렇게 갚아주면 됩니다. 갚아주면 됩니다. 기간이 없어요. 개인들만 기간이 있어. 이거 너무 불합리하다 해서 청와대 국민청원이 올랐어요. 개인들은 60일로 제한하고 있는데 외국인 기관들은 지금 기간 설정이 없어서 지금 뭐 무제한이다. 이 정도면은 지금 한국 주식시장이 외국인들 놀이터니까 이거 안 된다. 이거를 좀 바꿔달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청원이 올라왔는데 또 우리나라 또 한투연이라고요. 여기서도 한국주식투자연합회 개인투자자연합인데요. 여기서도 지금 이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뭐 상당히 불합리, 개인 투자자를 했는데 상당히 불합리하다. 근데 핵심은 이거죠. 핵심은 60일. 공매도 의무상환 기간을 외국인 기관, 개인도 60일, 개인과 기관과 외국인하고 기관도 개인과 동일하게 60일로 통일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게 상당히 핵심 포인트예요. 요거. 이거 뭐 무제한이니까 안 갚아도 되니까 지금 이게 너무 불공정하다 하고 좀 바꿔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근데 뭐 지금 이런 얘기가 났습니다. 그 오해다, 오해다. 기관하고 외국인도 빌리긴 빌리는데 다 60일 내로 다 상환하고 있다. 니네들 너무 걱정하지 마라. 그리고 개인들이 60일 정한 거는, 야, 이거 혹시나 이거 누가 60일 주식을 빌려서 공매도 쳤는데, 자, 빌려준 사람이 갑자기 주식 내놔! 주식 내놔 그러면 무조건 줘야죠. 무조건 줘야죠. 근데 갑자기 내놔 그러면, 니네들 만약 주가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갑자기 내놔 그러면 큰 손실 날 수 있으니까 이거 기간을 정해갖고 개인들을 좀 안전하게 좀 하겠다, 보호하겠다 이렇게 얘기해줘서, 그러니까 하고 뭐 외국인 기관도 다 60일을 갚으니까 니네들 크게 염려하지 마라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 그렇게 애당초 기관 외국인도 60일로 잡으면 되는데 무제한으로 잡아놓은지 조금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런 게 있어서 일단 공매도를 조금 불안 시장했는데 좀 불안한 게 있으니까 요거 조금 잘 좀 해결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지금 볼만한 종목이 지금 셀트리온 종목 하나 좀 볼만해요. 자, 지금 백신이 다 특허권이 있죠. 특허권이 있습니다. 요거를 지금 근데 이 특허권을 하다 보니까 백신 개발 속도가, 생산 속도가 너무 느려요. 그래갖고 이거 특허를 풀자. 우리가 지금 전 세계가 개발한 특허를 다 풀어갖고 누구든지 만들 수 있게 쫙 하자. 이렇게 해서 지금 바이든 후보가 지금, 바이든 대통령이죠. 바이든 대통령이 지금 현재 요걸 먼저 미국에서 운을 띄우고 뭐 중국과 러시아도 한번 호응하고 있다 얘기하고 있는데, 요렇게 하다 보니까 만약에 지금 특허를 가진 회사만 생산하는 게 아니고 특허를 풀어준다 그러면, 자, 이거 위탁 생산 가능성이 높죠. 근데 우리나라 위탁 생산이 상당히 높습니다. 위탁 생산 업체인 수혜가 가능하다. 그러면 결국 셀트리온이 한번 수혜받지 않겠느냐. 우리나라 위탁 생산 업체들이 많은데 셀트리온이 수혜를 받지 않겠느냐. 그래갖고 셀트리온 주가가 많이 좀 올라주고 있는데요. 셀트리온 한번 차트를 잠깐 좀 볼게요. 그래서 지금 셀트리온이 지금 현재 자, 주가가 지금 현재 바닥에서 찍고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공매도 이게 셀트리온이 공매도 1위 기업이죠. 그래서 공매도 지금 현재도 공매도 1위입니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공포감 때문에 많이 떨어졌고 거기에다가 지금 실제로 공매도 쳐지니까 많이 떨어졌는데 바로 반등 나와줬습니다. 근데 아직 불안한데 자, 오늘 그런 뉴스가 나오다 보니까 이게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이렇게 주가는 호재를 받고 올라가는 거니까 그래서 오늘 지금 땡 6%대 땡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 25, 4만 원, 요 25만 원대가 지금 바닥이 아닌가 생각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가 사실은 호재가 없고 공매도 계속 터진다 그러면 자, 여기서 여기 22만 원, 22만 원, 23만 원이 여기까지 한번 떨어지지 않겠냐 생각되고 있는데 주가 지금 분위기, 증시 분위기가 23만 원까지 떨어진 분위기는 아니죠. 그러니까 여기서 그 호재를 받고 지금 올라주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26만 9천 원인데 이 정도면은 충분히 여기서 바닥을 찍는 게 아니겠느냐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26만 9천 원 월요일날 조금 조정 나온다 그러면 한 26만 원대 매수할 수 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 한 25만 원에 손질 잡고 25만 원 손질 잡으면 마이너스 한 5%, 마이너스 5% 스탑 로스 걸어놓는다 그러면 맞으면 여기서 이렇게 가주는 거고 아니면 마이너스 5% 정도에서 좀 끊어 25만 원, 25만 원에서 끊어주면 요거 좀 한번 아 여기 바닥이라 생각된다 그러면 한번 그런 전략도 좀 괜찮지 않을까 좀 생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가 아니고 지금 증시 분위기가 살아나고 있으니까 여기서 바닥을 찍는 모습이 아닌가. 근데 바로 반등 나올지 안 나올지는 좀 모르겠습니다. 왜냐면 공매도가 워낙 심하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조심스럽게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생각되고 있는데 만약 바닥이 맞다 그런다고 하고 그런 호재들 뉴스들이 계속 계속 나와주고 진행이 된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계속 언급이 되고 기사화되고 국제사회에서 논의하고 그런다 그러면 호재 받고 올라갈 수 있으니까 요것도 한번 유의하게 볼 필요 있다라고 해서 한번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여기 전화번호 있습니다. 아까 그 전화번호 있죠? 거기를 꼭 이름 써서 보내주십시오. 자, 다음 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